네, 제가 또 이렇게 이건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직접 다 완성된 음, 에, 건물이기 때문에 완성된 방입니다. 실제 방인데 이게 이제 에, 가구도 들여놓고 여러분들께 에, 보여주는 방으로서 소개를 하고자 또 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보니까 부천에 와가지고 맨날 이 길바닥만 다녔지 부천에 와서 어느 일정한 높이에서 이렇게 공간을 바라본 적이 없는데 부천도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방을 소개하고, 이건 지금 A타입 방입니다. A타입 방이고 B타입 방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우리 본부장님 여기 보니까 이따 소개해드리겠지만 복층이라서 막상 와서 보니까 너무 널찍하고 어, 생활 공간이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한번 그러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전망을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부천역 이쪽이 남쪽 방향이죠?
서쪽이요.
이쪽이 서쪽 방향입니까?
네, 서쪽.
아, 서쪽 방향입니다. 이렇게, 아, 저기 멀리서 산이 뭔가요? 저기 저건? 산도 보이고. 와.
저게 계양산 아닐까요?
아, 인천인데 그러면? 저쪽, 아, 맞네.
네, 그렇죠.
인천, 맞다. 서쪽이니까 계양산이 보이고, 저 안테나도 두 개가 보입니다. 이렇게 멀리 지금 줌으로 제가 이 캠코더 제가 얼마 전에 사가지고 처음 찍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배 줌으로 당기니까 뭐 다 보입니다. 그래서 보이고, 그리고 이게 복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높아요. 와, 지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어, 여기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이 이렇게 있고, 주방이 있고, 이게, 에, 다용도, 이거 뭐라 그러죠? 뭐 수납장. 아, 우리 또 이분 실장님이 수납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공간이 있고, 와, 이렇게 수납이 있고, 수납 백색으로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깨끗하게 해놨고, 그리고 이게 뭡니까? 이게 냉장고 아닌가요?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큰 게 있어가지고 얼마든지 뭐 일 인 이 인 살기에는 네, 있고, 아, 세탁기도 있네요. 아, 저는 뭐 이거 영상을 찍을 때 사전에 이렇게 다 저거 하지 않고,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 쿡탑, 음식 조리, 그 다음에 세탁기가 있고, 이건 신발장이네요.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장화 같은 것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제가 보겠습니다. 아, 샤워 부스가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고, 어, 이렇게 여기 또 얼마든지 이렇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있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또 뭐냐면 이게, 예, 저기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 있고 밥솥을 이렇게 내렸다 뺐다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해 있고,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 여기 이제 계단 올라가는 그 측면을 이용해서 여기 수납장을 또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복층은 저 혼자 올라갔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하려고 여기 틀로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 다 해놨고 계단을 올라가 보겠는데, 복층이 A타입 복층이 이렇게 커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 제 키 높이까지 거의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 지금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걸 입주자 계약을 이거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맞죠? 네, 이거 선물로 준다고 해요. 이렇게 영화도 볼 수 있고, 이게 선물, 선물이라고 합니다. 이거 좋은 건데 미니, 미니형인데 요거, 요걸 선물로 받는다고 합니다. 선물이라고 합니다. 선물이라고 그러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두 사람이 에, 에, 뭐 기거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넓습니다. 저 베드 두 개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이 좋고, 음, 자, 보겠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여기 이렇게 책상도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여기 베드가 베드가 아니라 이렇게 소파를 여기다 놓고서 전망을 탁 내려두면 여기 앉아서 제가 앉은 자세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딱 앉아서 찍으니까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서쪽 방향이라는데 와, 너무 좋습니다. 이쪽 방향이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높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사 점 오 미터 복층입니다. 복층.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A, A 타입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B 타입 B를 또 소개하러 가겠습니다.
저녁 나절에 찬바람 부니 구절초가 피겠구나. 마디마디로 나를 울리다 님을 닮은 구절초야. 걱정어 설악길을 함께 걸으며 꽃반지 끼워주던 그리운 사랑 이제 다 잊었다 해도 꽃이 피면 생각이 난다. 구절초야 내 사랑아, 어디에서 곱게 피느냐. 새벽바람에 풀벌레뿐이니 구절초가 피겠구나.
아, 곱게요.
지금만 아니 떠나버리는 님을 닮은 구절초야. 걱정어 우란길을 바라보면서 너만을 지켜주마 맹세하던 님 이제 다 잊었다 해도 꽃이 피면 생각이 난다. 구절초야 내 사랑아, 어디에서 홀로 피느냐. 어디에서 홀로 피느냐.